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 본문이고요. 시편 백사십이 제 육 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자, 이제 오늘 백사십오 편이 어제가 이제 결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백사십육 편부터는 이제, 이제 찬양으로 이어지는데요. 그 가운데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뭐라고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거 되게 희한하죠? 내가 그냥 찬양을 하면 되는데 내 영혼 보고 찬양을 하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영혼이라고 번역된 이제 히브리어가 네페쉬라고 우리가 무지 많이 배운 단어입니다. 네페쉬 하면 뭐가 기억나셔야 돼요? 예, 목구멍이 기억나시고 이기적인 욕구가 기억이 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장 근원적인 욕망들. 그러니까 사람, 하나님, 사람 앞에는 우리는 화장을 하고 또는 보이기 싫은 모습들을 감추고 살아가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근원적인 욕망을 아세요. 어, 예를 들면 저는 목사지만 여러분들 앞에서는 그래서 점잔을 빼지만 사실 저는 장난치고 싶은 욕망이 엄청 깊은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은 그런 것을 아신다고요, 다. 근데 그 가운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시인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어떠함을 충만하게 알고 깨달은 그 시인은요, 자신의 가장 깊은 욕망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라고요? 야, 우리 저 깊은 욕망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시인은 그래서 그것을 번역을 영혼이라고 번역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장 근원에 정말 가득 채워지길 원하는 욕망이, 그러니까 우리는 욕망을 쫓아 사는 존재가 아니라요, 욕망에게 명령하는 존재예요. 제가 예전에 우리 그 창세기에서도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었잖아요. 가인이 시기심이 일어나서 동생을 죽이고 싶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해요? 야, 그 마치 그 미친 개새끼 같은 너의 그 이상한 욕망에 쫓아가지 말고 죄가 문 앞에 와서 네 문, 마음의 문을 두드릴 때에도 너는 목줄을 꽉 잡고 그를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우리는 우리의 영혼에게 그 찬송가 육백십이 장인가요? 어, 찬양하라 내 영혼아 라는 노래가 찬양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가장 근원적인 욕망에게 이렇게 명령할 수 있어야 합니다. 뭐라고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자라고 말입니다. 사실 이건 뭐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이런 말씀들을 자주 해요. 좀 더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찬송이 이제 저 백사십오 편까지는 이제 예배 때 제의적인 그 표현이었거든요. 그 히브리어로 바라크라 그래서 백사십오 편에선 여호와를 송축하자라고 번역해놨어요. 그 단어는 그 예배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라면 이 시에는 그 얘기도 아니에요. 레위인들이나 그냥 일반 성도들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일상생활 가운데서 늘 찬양하길 원하는 그 찬양, 할랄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자라고 지금 자기 스스로 자기의 영혼에게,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예요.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자. 그리고 그 다음 뒤에는 이제 윌에 가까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그 가운데 그것이 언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예배 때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늘 내가 일상 속에서도, 우리 혜영 선생님 저렇게 <clears throat> 호주 가셨었잖아요. <clears throat> 그 가운데에서도 내 삶에 있어서 내 모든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겠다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근데 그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방해하는 게 뭘까요? 삼 절에 보면 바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전 귀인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가 아니잖아요. 그 귀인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탁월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힘, 인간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게 인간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을 의지하고 싶어요. 특히 탁월한 인간. 어, 그 사람 그거 참 잘하지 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야, 너 사람 의지하지 마 라고 얘기해요. 왜요? 여러분, 사람 안 의지하고 싶으세요? 유튜브 켜가지고 요리할 때마다 요리 제일 잘하는 사람 의지하고 싶고, 그 다음 그쵸, 뭐 또 상담가를 의지하고 싶기도 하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을 의지하고 싶기도 하고, 그쵸? 뭐 특히나 우리 주변에 보면 돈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의지하고 싶고 인맥으로 삼기 위해서 우리가 좋은 대학을 가려고도 하고 하잖아요. 그쵸? 인간은 그렇게 사실은 사람을 의지하고 싶어하고 사람이 의, 순간순간 의지가 또 되기도 해요. 그쵸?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그 사람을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은 그 인생조차도 무엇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요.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아라. 너가 보기에 그 탁월한 인생 사실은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어떻다는 거예요? 그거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이야 라고 얘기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점의 차이예요. 왜요? 우리의 눈에 보기엔 사람이 도울 만한 힘이 있어 보이거든요. 도리어 하나님이 우리의 <laughs> 인생 가운데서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으니까 사람들은 사람을 의지하고 싶어 한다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그 너가 보기에 탁월해 보이는 그 사람의 인생도, 그 사람 역시도 사실 구원할 힘이 없는 덧없는 인생이란다 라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경험들을 종종 해요. 저도 제 주변에 아는 제가 참 유, 아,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 훌륭하신 신학자분들이나 목회자분들이 어느 날 병에 걸려서 덧없이 그 인생이 한 번에 허물어지는 것들도 자주 보거든요. 뭐 물질이 많았던 사람도 그 가운데에서 자세히 보면 가정이 다 허물어져 있어서 사실은 삶에 아무 낚시 없는 사람들인 경우도 허다해요. 그런 것들처럼 그 가운데서 우리는 탁월한 어떠한 인간의 힘을 의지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가운데서 사람이 잘 의지하지 아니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그는 사실은 도울 힘이 없어 라고 얘기해요. 왜요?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는 그의 생각도 소멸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뭐 불과 몇 달 전에 저는 이제 외할머니가 돌아가셨었는데, 그쵸? 사람은 잘 생각하지 못하는 모습을 마주하게 되죠. 그러니까 저도 제 핸드폰에 두 가지 사진이 있는데 하나는 할머니가 마지막에 누워있고 이제 어머님이 입 맞추고 있는 사진이에요. 그게 우리가 눈으로 기억하는 이제 어, 마지막 사람의 모습일 수 있지만 진짜 마지막 사람의 모습은 이제 그 가운데서 마지막에 흙으로 변해서 그 흙을 한 주먹 한 주먹 거기에다가 땅에다 부으면서 묻어드리죠. 사실 그게 진짜 인간의 모습이라고 시편은 얘기해요. 시편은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사람은 사실은 그 호흡이 끊어지고 흙으로 돌아가는, 원래 나 흙이었어 라고 하면서 부식토로, 부식되어질 흙으로 돌아가는 그 귀환하게 되는 인간의 모습, 그게 인간의 실존이라는 거예요. 탁월해 봐야 흙이야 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탁월해 봐야 흙이야 라고요. 넌 그 탁월한 흙을 의지하고 살고 싶니? 라는 거예요. 나는 영원한 하나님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사람은 믿음의 존재가 아니라 사랑의 존재라고 얘기했죠. 우리는 흙끼리는요, 의지하고 사는 게 아니라요, 사랑하고 사는 거예요. 흙끼리 뭉쳐가지고, 야, 우리 더 강력한 찰흙이 돼보자, 협동조합을 만들자, 이런 게 아니라요, 우리는 흙이야 라는 걸 인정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좀 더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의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히브리어로는요, 복이 있도다가 제일 먼저 있어요. 항상 요, 요런 문장들은요, 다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원래 그게 앞에 번역되듯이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라고요? 우리가 창세기에서 보면 야곱을 그렇게 좋은 인물로 제가 해석하지 않았지만 요번에 그때는요, 이제 일 부 때는 이 부 때 이제 내년, 내년에 다시 창세기를 볼 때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야곱 이야기를 이제 해볼 건데, 여러분 이게, 이게 남의 이야기고 이게 객관적으로 <laughs> 설명하다 보니까 그랬지만, 어, 사실 야곱이 그래도 훌륭한 점이 있거든요. 여러분 야곱의 훌륭한 점 혹시 뭔지 아십니까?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게 어떤 면에서냐면요, 야곱은요 그래도 하나님이랑 약속을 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찰떡같이 믿고 살아요. 그래도요. 이기적이어도요. 그러니까 어, 이타적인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보다요, 이기적이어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신앙이 있는 거예요. 어, 이걸 비교하는 게 별로 의미는 없다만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어, 야곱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표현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 야곱 내러티브 이야기 생각해보면 그쵸. 어, 막 이렇게 삼촌이 불리하게 계속해서 월급을 주고 할 때마다 자기 깨를 내서 뭐 이런저런 일들을 하긴 하지만 그 내용들 중간중간이나 기도하는 내용들을 보면요, 야곱은요 하나님을 이랑 약속을 하려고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들어요. 하나님, 내가 무사하게 돌아오게 좀 십일조 할게요. <laughs> 라는 거이긴 하지만 그거 하나님이랑 한다고요. 그래도요. 예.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 어, 우리, 그러니까 이 지금 시편 백사십육 편은요, 찬양받으셔야 될 하나님을요, 의지하라는 가장 기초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하나님이고 아무리 탁월해봐야 사람은 의지의 대상이 아니야. 그러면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육 절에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러니까 아, 이걸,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는 이유가 뭐예요? 사람이 가진 어떤 작은 탁월함이잖아요. 어떤 물질의 부유함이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어떠한 지혜로움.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 의지해야 될 대상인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그런 것들을 넘어서는 아예 그 플랫폼을 만드신 하나님이라고요. 천, 하늘과 이 땅과 바다를 만드신 하나님이라고요. 여러분, 바다가요, 우주만큼이나 연구가 안 된 거 아세요? 바닷속에 뭐가 있는지 인간이 몰라요. 왜냐면요, 인간은요, 밑, 밑 아래로 못 들어가요. 수압 때문에. 그러니까 뭘 연구하고 싶어도 아래를 내려가 볼 수가 없어요, 사실은요. 근데 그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라고요. 인간이 우주를 날아가고 뭔 걸 다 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요만큼 연구하고 그걸 과학이란 이름으로 조금 뭐 알았다는 거지, 사실 우리는요, 하나님의 광대함을 조금도 알지 못합니다. 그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이라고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하늘과 땅과 바다를 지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린 그 가운데서 일 점 일 획처럼 잠시 살다 가는 인생이고, 근데 그 중에 또한 만물들을 지으셔서 채우신 분이시죠. 그러니까 놀랍잖아요. 아, 욥이랑 대화할 때 생각해 보세요. 막 너 그 저 염소가 새끼 배는 원리 알아? 하나님은요, 그러니까 광대하시기도 하시지만 세밀하게 하시기도 하시고 그 가운데서 크고 은밀하고 비밀한 즐거움들을 온 세상에 가득 채워놓으셨어요. 그러면 그 가운데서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합니다. 어, 하나님은요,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는 하나님이다. 근데 영원한 진실함을 지키는 하나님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 칠 절부터 보면 이래요. 어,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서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억눌린 사람들이라는 단어는요, 여러분들 조금 이제 성경을 눈여겨보신 분들은 이런 표현이 잘 안 등장한다는 거 알 거예요. 이 억눌린 사람들이라는 히브리어는요, 백사십오 편, 백사십육 편 여기 두 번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서 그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다. 성경에 대부분 정의라고 번역된 단어가 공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건 우리 이 얘기도 여러 번 했는데 출애굽기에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역이 힘들어서 그 억눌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신다고요. 근데 그 구원이 억눌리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도했던 사람들에게는 구원이 되지만 그들을 억누르고 그들을 이용해 먹었던 사람들에게는 심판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구원의 또 다른 이름이 원래 심판이에요. 구원도 하고 심판도 하는 게 아니라요. 구원이 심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그 공의의 구원과 심판은요, 그 자신이 어떤 존재이냐에 따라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억눌린 자에게는 그것이 구원이 되지만 사람, 탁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을 의지하면서 살았던 사람들에게는요, 그날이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여, 하나님의 그 영원한 진실함은 바로 그들을, 그들에게 공의로 심판하시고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이기도 하지만요, 동시에 의인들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날에 자신이 구원받을 줄 알았는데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구원 못 받는 사람들이 등장하죠. 그리고 그 가운데서 그 뒤에도 보면 또다시 그들의 특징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은 내가 약할 때 나를 먹이고 입히고 한 적이 없어 라고 얘기하신다고요. 너희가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 라고 얘기하죠. 다 불법을 행한 자들이라고 표현한다고요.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신도다. 이게 하나님의 속성이, 하나님의 영원한 진실함은 뭐라고요? 억울한 자를 공의로 구원하시고 주린 자들을 먹이시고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신다. 이거 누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이잖아요. 또한 여호와께서 맹인들에게 맹인들의 눈을 여시고 여호와께서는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 앞에서 우리가 진실해지고 사람 앞에서 때로는 우리의 행색이 비굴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기대해야 될 것은 탁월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으켜 주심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이 이걸 진짜 잘하거든요. 사람이 다윗이요, 자기의 자존심이 다 짓밟혀가지고 비굴한데요. 저기서 나를 조롱해요. 그러니까 내 옆에 있는 그래도 장군들이 저거 확 뭐 죽여버릴까요? 라고 할 때 다윗이 뭐라고 얘기해요? 납도 내가 잘못한 게 있어서 그런 거니까 혹시 그거 가지고라도 하나님이 조금이라도 나를 용서해 주시면 그게 남는 장사야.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 주시기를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가진 게 바로 다윗이었었어요. 그것처럼 그 가운데서 여호와께서는 의인들을 사랑하십니다. 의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 하나님의 영원한 속성을 닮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나그네들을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목표를 잘 세우셔야 돼요. 어, 탁월해봐야 흑인 인생들이요, 정착민이 되고 싶어요. 바벨탑을 쌓고 싶어 한다고요. 영원히 무너지지 말자. 어, 저는 이, 이 그림이 너무 생각나요. 어렸을 때 외할머니네 집에 가서 마당에서 늘, 어, 그게 너무 재밌었거든요. 흙으로 이렇게 저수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한쪽에다가 드디어 막 물을 부어가지고 물이 흘러가는 걸 보면 그렇게 즐겁고 행복해요. 아침부터 시작을 해서 오후 뉘엿뉘엿 할 때까지 저수지를 만들고 드디어 다 같이 한마음이 되어서 그 흙을 뭉쳐서 커다란 저수지, 호수, 물 흐르는 막 여러 가지 시스템을 만들고 물을 부으면 그렇게 행복한데, 이제 저녁 시간이 돼서 삼촌이 농사 다 짓고 나서 트랙터가 들어올 때는요, 결국 그거 밟고 들어와요.
인생이 그래요, 사실요. 할 때는 재밌어 보여요. 인간들끼리 막 뭘 뭉쳐서요. 우리 정착민처럼 살아가는 것이요. 근데 사실 인간이 아무리 무엇 이런 것을 한들 저런 것을 한들 그 가운데서 그것은요, 때가 되면 사라질 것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요, 너희는 정착민이 아니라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이 살아야 돼 라고 말씀하신다. 나그네는 뭐예요? 여기가 내 영원한 본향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올 어떠한 도움들을 기대하는 존재들이죠. 그래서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고아와 과부, 나그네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의지할 본향이 없고 의지할 부모가 없고 의지할 남편이 없는 어떤 존재들이죠. 그래서 그들을 붙드시고 그들을 돌보시는 것이 바로 저 앞에서 이야기했었던 영원한 진실함, 육 절 그 밑에 있었던 하나님의 영원한 진실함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진실함의 속성들을 우리가 지금 다 봤어요. 그리고 그 마지막 하나님의 영원한 진실함의 그 최고봉 중에 하나는 뭐예요? 악인들의 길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굳게 하신다라는 거죠. 의인들은 구원을 하시잖아요. 근데 악인들은 심판을 하실 텐데 악인을 심판하는 모습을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불을 던지는 모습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요, 굽은 길로 표현한다고요. 이 악인들은요, 그래서 반창조 원리적이에요. 그리고 반사회적이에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다 지으셔서 그 가운데서 공평하게 누리도록 한 것을 자기만 독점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강변에 쭉 늘어서 있는 아파트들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이 모두가 같이 그 풍경을 보고 즐거워하라고 한 것을 거기에다 높은 아파트를 짓고 풍경을 가리고 자기들만 봐요. 그리고 자기들만 누리겠다고 그 단지 내에 여러 가지 문을 다 걸어 잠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어 주신 것을 인간은 독점하기를 좋아합니다. 자신의 것처럼. 마지막 절 십 절에 그래서 그 모든 하나님의 영원한 진실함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마지막으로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라고 얘기하며 그 가운데서 마지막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도 하고 하나님 앞에 탄원도 하게 되어지는 이 세상의 고단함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시인은 무엇을 바라고 보고 있습니까? 창조하시고 세상을 다, 만물을 하늘과 땅과 바다를 지으시고 여전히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영원한 진실함은 지금도 약한 자들을 돌보시고 나은 자들, 나그네들을 그 가운데서 붙드시며 그 가운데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고 눈먼 자들을 눈뜨게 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창조를 통한 통치는요, 지금도 실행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그것이 어떻게 실행될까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를 어떻게 실행하시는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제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으셔서 그 가운데서 그 말씀에 사로잡혀서 그 말씀대로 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통해서 통치하시길 원하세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을 통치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저기에 있는 나그네를 먹이길 원해요. 그럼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에게 두 사람의 몫의 만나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내 손에 혹 두 사람의 몫의 만나가 있다면요, 그것은 옆에 있는 사람에게 나눠주어야 할 몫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요. 바로 우리의 눈에 보이는 그 탁월한 힘을 가진 의지하고 싶어 보이지만 결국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부식토가 되어지는 인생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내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세상과 땅과 하늘과 바다를 지으시고 그 가운데서 영원한 진실함으로 약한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그 옛날 옛적 성막의 구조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고 또한 그 가운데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마누엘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얼마나 함께하길 원하시는지, 또한 우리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그러므로 내 영혼에게 오늘 시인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의 욕망의 가장 근원이 이기적인 욕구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욕구로 변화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탁월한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에게 의, 의지하는 인생들이 아니라 모든 인생이 흙으로 돌아갈 것을 이해하고 하늘과 땅과 바다를 지으시고 모든 것을 영원한 진실함으로 지금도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그와 같은 통치가 우리의 삶에 실현되길 원합니다. 머리로만 믿고 입으로만 떠드는 신앙이 아니라 진실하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함을, 약한 자를 돌보고 하나님의 마음에 이끌려 다니는 삶으로 드러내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